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과 민주주의를 짓밟은 위헌 불법적 행위라며 윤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는 1인 시위를 인천 경찰이 막아서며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1인 시위는 별도 신고 없이 진행할 수 있는 헌법이 보장한 행위입니다. 5일 윤석열 정권 퇴진 인천운동본부는 국민의힘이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 반대를 당론으로 정한 것에 대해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국민의힘 인천시당 앞에서 진행했습니다. 운동본부에 참여하고 있는 인천평화복지연대는 기자회견 이후 국민의힘 인천시당 앞에서 1인 시위를 위한 농성 천막을 설치했고, 이 과정에서 경찰과 마찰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신고되지 않은 집회라며 농성 천막 설치를 저지했고, 인천평화복지연대는 1인 시위이며 1인 시위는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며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계속된 마찰에 인천평화복지연대 관계자들은 1인 시위이다, 미신고 집회임이 확인되면 그때 철거하라고 요구했고, 약 3분간 마찰 끝에 경찰이 철수하며 실랑이가 멈췄습니다. 인도 점유와 관련해선 경찰이 아닌 기초단체장이 판단해야 하며 보행자 통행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일정 부분 허용합니다. 인도 위 가설 건축물 설치 판단은 경찰 소관 업무가 아님에도 강제력을 사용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강제 진압 과정에서 이들이 준비한 천막이 훼손됐고 일부 관계자는 타박상을 호소했습니다. 이광호 인천평화복지연대 사무처장은 윤 대통령의 위헌적 비상계엄으로 정권 퇴진은 국민적 열망이 됐다며 이 같은 경찰의 행위는 공권력이 국민적 열망을 강제 진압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공권력을 국민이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노력에 함께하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다수가 천막을 설치하고 있어 미신고 집회로 판단했다며 향후 1인 시위가 아니면 문제가 될 소지가 있어 행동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천평화복지연대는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예정된 오는 7일까지 1인 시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